안녕하십니까. 아이티 애널리스트 이창민입니다. 금일 아이티 부품과 이차전지 소재 이천이십 년 연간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이티 부품 스마트폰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top pick으로는 삼성 에스디아이를 제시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아이티 부품 투자 의견 및 valuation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어, 아이티 부품 스마트폰 관련 섹터는 어, 전년 대비해서 삼십 퍼센트의 영업이익 성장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제가 제목을 기대되는 후반전으로 뽑았는데, 자, 기대되는 후반전으로 뽑은 이유가 상반기보다 하반기에 더 많은 기대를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반기 대비 하반기에 영업이익 성장률이, 어, 삼십칠 퍼센트에 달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어, 상반기에는 올해에 리스크로 작용을 하고 있는, 어, 중국의 전력난에 따른, 어, 생산 차질, 그리고 이제 비메모리, 에이피 수급난 등이 영향을 끼치고 있기 때문이고, 이런 부분들이 올해 하반기와 내년 상반기까지 이어져서 전체적으로 생산 차질을 야기할 것으로 전망이 되지만, 내년 하반기부터는 정상화에 이르러서 이제 낮은 베이스를 통한 높은 성장률이 기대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스마트폰 시장 전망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일 년에는 스마트폰 시장이 십삼억대 수준으로 끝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연초에 기대했던 것보다 저조한 출하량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하반기에 작용하고 있는 리스크, 중국 전력난, 그리고 에이피 수급 문제가 발목을 잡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하지만 내년 상반기에 정상화 과정을 거쳐서 내년 하반기에는 이제 정상화에 가깝게 출하량이 회복될 것으로 전망됨에 따라 결국 십삼 점 팔억대까지 성장을 한 전년 대비 육 퍼센트 성장하는 스마트폰 시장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오른쪽 그래프를 보시면은 월별로 스마트폰 제조사들의 점유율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어, 최근의 특징이라고 할 것은 삼성전자의 점유율이 전체적으로 좀 빠졌다는 것, 그리고 애플의 점유율이 전체적으로 좀 올라왔다는 것, 마지막으로 중국의 화웨이가 여기엔 없죠. 화웨이의 점유율은 좀 빠졌지만 샤오미와 오포, 비보 등의 점유율이 전체적으로 올라온 것 등을 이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분위기는 삼성전자는 그렇게 좋지는 않다, 애플과 샤오미, 오포, 비보의 분위기는 좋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의 스마트폰 전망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폴더블 폰과 갤럭시 A의 쌍끌이라고 제가 제목을 붙여봤는데요. 과거 삼성전자의 타이틀 스마트폰, 플래그십 스마트폰은 갤럭시 S와 노트였습니다. 하지만 갤럭시 S 같은 경우는 최근에 혁신 부족 등으로 출하량이 계속해서 줄고 있는 모양새고, 갤럭시 노트는 작년에 이미 단종이 된 바 있습니다.
올해도 갤럭시 노-, 죄송합니다. 올해가 아니라 내년이죠. 갤럭시 노트는 내년에도 출시가 안 될 것 같고, 갤럭시 S는, 어, 이천이십일 년 대비 출하량이 감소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삼성전자가 생산 계획을 낮춘 것이 언론 보도를 통해서 확인이 되고 있고요. 반면 삼성전자의 포커스는 폴더블 폰 그리고 갤럭시 A 등 중고가, 중저가 폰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폴더블 폰 같은 경우는 뒤에서 추가적인 설명을 드리겠지만 삼성전자의 새로운 플래그십 폰으로서 스마트폰의 기술 변화를 이끌어 나가는 하이엔드 스마트폰 위치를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폴더블 폰 시장은 삼성전자가 주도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삼성전자는 새로운 기술들을 갤럭시 S가 아닌 폴더블 폰을 중심으로 채택을 함으로써 돋보이는 스마트폰 라인업으로 가져갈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차트는 갤럭시 A의 월별 출하량인데요. 갤럭시 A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의 중저가 스마트폰, 보급형 스마트폰을 대표한다고 보시면 되고, 갤럭시 A의 출하량은 과거에 많이 팔렸을 때는 월 이천만 대까지 올라갔지만 지금은 천이백만 대 수준에서 안정적으로 판매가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삼성전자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중저가 스마트폰 비중이 높은 회사입니다. 이백 달러 이하의 스마트폰 비중이 오십 퍼센트에 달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물량, 점유율을 방어하기 위해서는 중저가 스마트폰이 계속해서 잘 팔릴 필요가 있고, 삼성전자는 이러한 부분을 신경을 쓰되 이제 마진 부분에서는 폴더블 스마트폰에 기대를 많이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애플입니다. 제가 상고하고라고 제목을 붙였는데 상반기에도 좋고 하반기에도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애플은 신제품을 구월에 출시를 하기 때문에 구월부터 성-, 연말 성수기까지는 출하량이 잘 나오는 게 정상입니다. 하지만 내년 봄에는 아이폰 에스이 저가폰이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물량 방어가 어느 정도 될 것 같고, 올해 생산되고 있는 아이폰이 전체적으로 생산 차질을 겪고 있기 때문에 내년 상반기까지도 수요는 이어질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폰 같은 경우는 이제 작년과 그 올해 갭이 많이 컸죠. 올해 이 점 삼억 대 수준까지 스마트폰 출하량이 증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 내년도 큰 변화는 없습니다. 하지만 왼쪽 차트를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듯이 이천십오 년 이후로 이렇게 좋았던 분위기가 없습니다. 작년 대비 그리고 올해 성장이 많았고 올해 대비에는 내년엔 성장이 적지만 이것은 결코 적은 출하량이 아니며 올해도 좋았지만 내년도 좋다라고 해석을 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차트를 보시면은 이제 아이폰 플래그십 폰의 출시 후 육 개월간 출하량인데요. 어, 작년에 나왔던 아이폰 십이가 역대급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베이스가 좀 높은 부분도 있고, 어, 변화된 부분이 적기 때문에 어, 상대적으로 작년, 어, 작년에 출시된 모델 대비해서는 올해 출시된 모델이 출하량이 다소 부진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절대 부진한 숫자라고 볼 수는 없고요. 이게 아이폰 십삼이 나왔지만 아이폰 십이의 판매량이 계속해서 좋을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애플의 아이폰 출하량은 계속해서 양호할 것 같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시장에서 가장 관심이 많은 폴더블 폰입니다. 폴더블 폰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가 시장을 주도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천십구 년에 처음 출시가 됐고 올해 변곡점을 맞이했습니다. 출고가를 대폭 인하했기 때문인데요. 삼성전자는 폴더블 폰 두 가지 종류를 출시를 하고 있는데 어, 노트 타입의 폴더블 폰이 작년 이백사십만 원에서 올해는 백구십구만 원으로 인하가 됐고, 이제 플립 타입의 폴더블 폰 같은 경우는 원래 백육십오만 원이었는데 지금은 백이십만 원대까지 내려왔습니다. 결국 바 타입 스마트폰과 판매량, 판매량, 이게 출고가가 비슷한 수준이 됐기 때문에 판매량 증가 효과를 누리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결국엔 이렇게 진입장벽이 낮아진 부분이 판매량 증대로 이어지면서 시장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폴더블 폰은 작년에 이백오십만 대 수준으로 예상보다 저조한 출하량을 기록을 했지만 올해 팔백만 대, 그리고 내년에는 백 퍼센트 이상 성장한 천팔백만 대까지 확, 확대가 되면서 전체적인 폴더블 폰 시장 개화가 이제 시작이다, 이렇게 기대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른쪽 차트를 보시면 그 가운데서도 삼성전자가 전체적인 시장을 주도할 것으로 전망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삼성전자는 올해 팔백만 대 중에 칠백만 대를 이제 담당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어, 애플이 폴더블 폰 출시하는 이천이십삼 년까지는 이러한 삼성전자의 폴더블 폰 시장 주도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그래서 폴더블 폰 관련된 부품들의 주가가 좋았는데 내년에도 이러한 업체들에 대한 수혜에 기대가, 시장 기대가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가 변수 및 리스크 요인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앞에서 잠깐 언급을 드린 중국 전력난과 그리고 에이피 수급 문제인데요. 전력난 같은 경우는 중국과 호주의 무역 마찰, 그리고 중국이 호주산 석탄 수입을 금지하면서 중국의 석탄 수입 가격 폭등으로 지금 전력난이 일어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중국은 화력발전 비중이 칠십 퍼센트에 달하는데 화력발전의 주 연료인 석탄의 가격이 연초에 구십 달러에서 지금 이백오십 달러까지 폭등을 했기 때문에 이러한 어, 중국 전력난이 일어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어느 정도 가장 심했던 구월과 시월 대비해서는 안정세에 접어든 분위기이긴 하지만 겨울에는 난방용 석탄 수요가 계속해서 증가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고려하면은, 어, 내년 일 분기까지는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중국의 value chain 생산 설비를 가지고 있는 업체들은 리스크 요인이 존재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 스마트폰의 두뇌죠. 에이피 같은 경우는 어, 비메모리 수급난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음, 이어지면서 지금 수급이 꼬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에이피가 모자라서 스마트폰을 생산하지 못하는, 수요가 약한 게 아니라 생산에 차질이 생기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스마트폰 업체들이 강한 수요에도 불구하고 원하는 만큼 판매를 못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어, 이러한 부분은 내년 이 분기 정상화 과정을 거쳐서 하반기에는 정상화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올해 대비 내년은 그래도 좀 기대할 만하다, 이렇게 요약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티 부품 top pick 삼성 에스디아이 전망을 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뒤에 말씀드린 전기차와도 연결이 되어 있지만 삼성 에스디아이는 이제 스마트폰이나 어, 무선 이어폰 등에 들어가는 그런 배터리 쪽으로도 매출이 많이 증가를 하고 있고, 무엇보다 이제 전기차 쪽으로 매출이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가 생산하고 있는 각형 배터리가 이제 많은 전기차들에 탑재가 되고 있고, 그러한 부분들이 전방시장, 전기차 시장 성장에 따라서 매출이 계속해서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성장 동력이고, 두 번째는 원형전지입니다. 우리가 리모컨 등에서 사용을 하고 있는 원형전지의 수요도 굉장히 가파르게 성장을 하고 있는데, 과거에는 이제 소형 아이티 기기 위주로 탑재가 됐다고 하면은 최근에는 이제 테슬라를 비롯한 전기차에도 탑재가 되고 있고, 그 이외에 이제 전동공구 등에도 탑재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새로운 어플리케이션으로도 원형전지가 많이 탑재가 되면서 원형전지를 전 세계에서 가장 잘하는 업체 중 하나인 삼성 에스디아이 수혜 강도가 계속해서 늘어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삼성 에스디아이에 대한 목표 주가 구십오만 원과 이제 아이티 부품 업종 top pick을 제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시장에서 관심이 많은 이차전지 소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top pick은 엘엔에프와 에코프로비엠 두 양극재 업체를 제시드리고 있고요. 투자 의견 및 valuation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성장세가 장난이 아니죠. 올해 대비 내년에 영업이익 기준으로 칠십삼 퍼센트 성장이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valuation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익의 영향을 받는데, 올해 피이 기준으로 이백오십육 배에 달했던 valuation이 내년에는 칠십 배 수준까지 내려가고 그 이후엔 당연히 더 낮아지겠죠. 그래서 시장에서 이 배터리 섹터에 대한 고성장이 담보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정도 valuation은 충분히 감수할 만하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고, 어, 시장 내에서 이렇게 이차전지만큼 고성장이 확실한 섹터가 없다, 대안이 없다라고 평가받고 있기 때문에 내년에도 올해처럼 질주는 계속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전기차 판매량과 침투율 전망 말씀드리겠는데요. 향후 십 년간 전기차 시장의 성장세는 연평균 삼십삼 퍼센트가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배터리도 이와 유사한 연평균 삼십사 퍼센트 성장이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이토록 전방시장이 빠르게 성장을 하면서 관련되어 있는 value chain들의 수혜가 집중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른쪽 차트 같은 경우는 독일의 전기차 이제 판매량 데이터인데요. 작년 말에 엄청나게 많이 성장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 이런 부분은 유럽 같은 경우는 규제를 통해서 연간으로 채워야 되는 쿼터가 있기 때문에 연말로 갈수록 전기차 판매량이 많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러한 흐름은 앞으로도 이어질 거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까지와 이제부터의 차이점은, 지금까지는 유럽과 중국 중심으로 전기차 시장이 성장했다고 하면은 바이든 행정부가 들어섬으로써 앞으로는 미국이 전기차 시장 성장을 주도할 것 같다. 케이비증권은 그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기차 시장의 소재 관련된 value chain들은 주로 한국과 일본, 중국 업체들이 이제 주도하고 있는데, 일본 업체들은 상대적으로 기술 트렌드에서 다소 뒤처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한국과 중국 업체들의 성장세가 가장 가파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미국과 중국은 현재 분쟁 상태에 있고 앞으로도 그러한 분위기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미국 시장이 성장하는 부분은 한국 소재 업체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큰 기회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큰 투자 포인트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차전지는 사 대 소재가 있습니다. 양극재, 음극재, 그리고 전해, 분리막 이렇게 네 개가 가장 중요한 소재라고 보시면 되는데, 오른쪽 차트를 보시듯이 양극재가 배터리 내에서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비중이 가장 큰 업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양극재가 가장 중요하다고 케이비증권은 생각을 하고 있고, 양극재 같은 경우는 앞으로도 시장 규모가 가장 커질 거고 캐펙스도 늘어나고 기술 발전 속도도 가장 빠르기 때문에 케이비증권은 이차전지 소재 내에서 양극재가 가장 중요한 아이템이고, 여기서 잘하는 선도 업체가 앞으로 이차전지 소재 시장을 이끌어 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엘엔에프와 에코프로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접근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이차전지 소재 시가총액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차전지 섹터는 어, 지금까지 세 번 정도 랠리가 있었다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 특히 이천이십 년 말에 있었던 이 차 랠리 그리고 올해 팔, 구월부터 시작된 삼 차 랠리가 굉장히 가파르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직 삼 차 랠리는 끝나지 않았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삼 차 랠리를 이끌고 있는 것은 이차전지 소재 업체들의 이제 계속되는 수주, 그리고 시장의 그 기대치가 높아져 가고 있는 부분, 이런 부분이 전체적인 이차전지 소재 랠리를 이끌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소재 성능 개선도 양극재 중심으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다른 아이템들 대비해서 양극재가 소재 성능 개선이 가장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니켈 비중을 높이는 하이 니켈이 최근에 트렌드가 되고 있는데, 양극재 내에서 이렇게 니켈 비중을 늘리게 되면은 전체적인 퍼포먼스, 그러니까 주행거리가 늘어나기 때문에 업체들이 계속해서 이쪽에 매달리고 있는 상황이고, 현재 니켈 팔십 퍼센트 탑재된 아이템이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데 내년에는 니켈 비중이 구십 퍼센트까지 늘어난 아이템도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양극재는 계속해서 기술이 발전이 되고 있고, 이런 트렌드를 주도하고 있는 업체들이 시장에서 관심을 가장 많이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니켈이 구십 퍼센트까지 올라가면은 주행거리가 오백오십 킬로미터까지 확보가 된다. 그래서 내연기관차를 뛰어넘는 수준까지도 도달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Top pick 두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 먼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삼성 에스디아이와 에스케이온의 어, 메인 공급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삼성 에스디아이 쪽으로는 엔씨에이, 그리고 삼성, 아, 에스케이온 쪽으로는 엔씨엠을 공급을 하고 있는데 양쪽 다 메인 공급사고, 삼성 에스디아이 쪽으로는 제이브이까지 만들어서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두 회사의 성장이 에코프로비엠의 성장으로 이어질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 주가 오십팔만 원의 투자 의견 buy 말씀드리고 있고요. 마지막은 엘엔에프입니다. 엘엔에프 목표 주가 이십팔만 원 말씀드리고 있고요. 어, 전체적으로 엘엔에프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메인 공급사입니다.
그리고 테슬라랑도 많이 엮여 있는데요. 엘지 에너지 솔루션을 통해서 지금 테슬라 쪽으로 배터리를 공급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 레드우드 머티리얼이라는 테슬라 공동 창업자 회사와 이제 업무 협약을 체결을 했기 때문에 향후에는 레드우드 머티리얼을 통해서 어, 테슬라 쪽으로 배터리를 직납을 하는 그런 부분들도 좀 시장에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엘엔에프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과 테슬라의 수혜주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에코프로비엠과 엘엔에프 두 가지 양극재 업체가 케이비증권 이차전지 소재의 top pick이고 앞으로 시장의 어, 성장을 좀 이끌어 나갈 것 같다, 이렇게 요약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